야. 네. 리얼 베리어 네, 익스트림 크림이고요. 이건 제가 마지막 단계에서 바르는 건데 이렇게 살짝 퍼가지고 네, 동전 크기만큼.
진짜 그 형이 사람을
하지만 일 년 뒤에도 그 일 년 뒤에도 물을 하루에 이 리터씩 드셔줘야 피부에도 좋고 몸의 면역력이 좋아지거든요.
아, 술 먹다 안 되겠다.
아, 물은 역시 탐사수.
한 시밖에 안 됐어.
갓 지은 따끈따끈한 쌀밥.
티비 처음 나온 게 여덟 살. 지금 근데 요즘에는 그래도 조금씩 다시 네, 많이 또 하고 있어가지고.
뭐 단톡이 엄청 애 목소리 미안.
나 지금 이상형 청소기로 바꿨어.
출신 김동률, 이소라, 아이유 탑 뮤지션들의 러브콜을 받았던 기타리스트이자 싱어송라이터로 비긴 어게인 저랑 같이 했죠. 네, 놀면 뭐하니.
젓가락이 없는 관계로.
오오. 오.
음.
다녀오면서 카메라에 좀 많이
야.
아, 간발에.
야, 여기 상호명이 뭐야?
간발에.
또 이게 전혀 관련 없는
아, 이게 해장이지. 근데 밥이 밥이 아 진짜 카스테라네.
카스테라, 카스텔라라고.
갑자기 이제 그 공포심이 확 들더라고요.
테라 아니야?
그냥 아무 이유 없이.
텔라, 테라 그치?
근데 그 순간이 분위기도 너무
카스테라.
이게 옛날에 유행했잖아.
근데 요즘에 이렇게 보면은 젊은 국악인분들이 굉장히
난 유행 싫어하는데.
몬 몬스터 거가 없네.
네, 근데 보고 있어서 코로나 종식되면 외국에 나가서 국악으로 진짜 국뽕이 차오르는
그냥 먹으면 아,
야, 원두가 에티오피아네. 바디가
그런 버스킹
바디, 제이 바디.
바디가 밸런스가 있네.
밸런스.
어, 밸런스가 있고.
같이 깜.
내가 어제 스타벅스 유튜브 봤거든. 스타벅스에서 역수출, 스타벅스 미국 거잖아. 첫 어디, 처음이 어디야? 시애틀.
됐어요.
역수출한 게 있어, 우리나라에서.
응.
사이렌 오더. 사이렌 오더 왜냐? 기업 입장에서 편하고 고객 입장에서 편해. 어, 이천이십 년 또 이제 코로나로 시작해서 코로나로 끝나게 되었는데, 이제 국민들이 그래도 다 같이 힘을 내서 이 대코로나 시대를 빨리 타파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현우, 우인, 은현이 모두 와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 제발.